전직 중견기업의 대표 종리스찬. 한때는 잘나가던 기업의 대표였지만 은퇴 후 모든 재산을 사회에 환원하고 현재는 소소한 농사를 지으며 시간을 보내고 있다. 그러나
그래. 사진이 전송이 된 건가? 답장이 안 와. 에휴, 나이가 드니 하루하루가 참 부질없네. 외로워. 너무 외로워.
어르신!
아니, 자네들은 저번에 왔던...
네, 어르신. 저희 어르신 어떻게 지내시나 궁금해서 찾아왔죠.
아유, 너무들 고마워. 아유.
지금 뭐 보내려고 하시는 거예요?
아유, 사진을 보냈는데 사진이 안 갔는지 답장이 안 와.
일이 없어졌는데요?
저희가 스마트폰 사용하시는 방법 다시 알려드릴게요.
아이고 어르신, 이렇게 밝게 웃는 모습 오랜만에 봅니다. 아니, 우리 이 학생들 다 손주들인가요?
아니요, 저희는 노인분들에게 활력과 웃음,
희망과 자신감,
제2의 인생을 선물해드리고자 온 노인복지학과
학생들이에요.
누구한테 배웠는지 참 잘 배웠네. 아차차, 우리 다 같이 사진 한번 찍을까요?
내가 사진 찍는 법도 배웠으니까 같이 셀카 하나 찍을까? 다 같이 청년 백사! 공감 힐링 프로젝트 청년백서 시즌2. 저는 사회를 맡은 종리스찬 이종찬 전도사입니다. 오늘은 우리 청년백서의 모토처럼 세대 공감을 위해 벽을 허물고 있는 우리 열혈 청년들을 한번 만나보려고 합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백석대 대표 깜찍이 21학번 김민성이라고 합니다. 반갑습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노인복지학전공 부전공장 19학번 김은수라고 합니다. 반갑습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노인복지학 전공 19학번 연희진이라고 합니다.
안녕하십니까. 저는 사회복지학부 노인복지학 전공 주임교수를 담당하고 있는 서동민이라고 합니다.
노인복지 전공학과만의 특별한 어떤 슬로건, 구호들이 있다고. 오늘 한번 교수님 그 구호로 시작을 해봐도 될까요?
거침없는 신명나는 세대가 넘어가면 우리가 온다. 얼쑤!
야! 평소에 좀 교수님 어떤 분이세요? 한번 설명해 주시죠.
수업을 한번 딱 들어갔는데 그 많은 학생들 앞에서 너무 잘 알려주시고 진짜 멋진 교수님이었어요. 제 첫 기억이.
근데 말을 좀 더듬죠.
그러게 지금 굉장히 이렇게 급조한 것 같은 티가 많이 나거든요.
열정적이시고 되게 학생들을 많이 챙겨주시려고 하는 게 많이 느껴졌던 것 같아요. 아빠 같은 느낌인 것 같아요.
아빠 같은 느낌. 정확히 정정해 주시는군요.
네네네.
예.
항상 학생들한테 먼저 관심 가져서 연락해 주시고 뭔가 학생이 뭐 안 하는 것 같으면은 채찍질해서 열심히 하게 만드는 그런 <laughs> 분이십니다.
네. 굉장히 전형적인 대답 들으신 기분이 어떠셨나요, 교수님?
예, 뭐 어쨌든 뭐 들으니까 기분은 좋습니다. <laughs> 앞으로 좀 더 열심히 해야 되겠다 이런 생각이 드네요.
아, 네.
예.
네, 교수님이 이런 멘트들을 좋아하십니다, 또.
네네.
네.
언제 들어도 질리지는 않습니다.
아, 그게 핵심이거든요, 또.
<laughs> 예.
네. 노인복지 전공학과라고 하니까 저도 이제 봉사활동을 많이 다녀보면 사실 노인 쪽은 봉사자들이 그렇게 많지 않은 게 현실이거든요. 이 젊은 청년들이 전공을 선택하기가 쉽진 않았을 것 같은데 어떻게 전공 선택을 하게 된 건지 한번 이야기를 좀 들어보고 싶습니다.
제가 아버지가 홀로 이제 저를 키우셨어요. 그래서 노인복지사가 되어서 아버지 이제 케어해드리고 싶다라는 마음을 고1 때부터 가져가지고 그래서 이 전공을 선택하게 됐습니다.
아, 아버지의 노후는 민성군이 책임진다.
제가 책임진다. 네.
저는 이제 고등학교 때 봉사를 한번 요양원으로 갔었는데 그때 어르신들께서 처음에는 좀 많이 꺼려 하셨었는데 나중에 좀 반겨주시더라고요. 누군가를 이렇게 먼저 손을 내밀었을 때 상대방이 진짜 고맙다는 말을 해주고 약간 그런 다시 돌아오는 따뜻함이라는 게 저는 있다고 생각을 하거든요. 그래서 그런 걸 받았을 때 보람이 차서 보람찬 느낌을 너무 많이 받아서 그래서 그런 것 같습니다.
아, 그래요. 희진 양은 또 사연이 있다고 들었어요.
네, 저는 이 시계의 사연이 있습니다.
어떤?
제가 원래 중학교 때부터 봉사 시간을 채우려고 항상 요양원 봉사를 다녔었는데 시간을 다 채우고 나서도 계속 요양원 봉사를 갔었는데 항상 갈 때마다 뭔가 뿌듯함 같은 게 크게 느껴져서 복지 쪽으로 가야겠다 생각이 들어서 그때부터 복지를 생각하게 됐어요.
그래서 이 시계는 그때 사용하던 시계인가요?
아니요, 그건 아닙니다.
그건 아니고.
<laughs>
<laughs> 알겠습니다. 그렇게 어떻게 또 봉사활동 하다가 시간을 다 채웠는데도 이렇게 가는 경우는 저도 뭐 중고등학교 때 봉사활동을 해봤지만 거의 드문 일이거든요.
네.
너무 신기하다는 생각이 또 들고 굉장히 또 마음이 따뜻한 청년들이라는 생각이 들거든요, 교수님.
학과 수업뿐만 아니라 봉사 현장에서도 정말 열심히 하는 친구들이고요. 제가 그런 친구들 볼 때마다 정말 정말 큰 보람을 느낍니다.
그럼 다들 이제 봉사활동에도 굉장히 열심히라고 들었는데 다들 어떤 봉사활동을 하고 있는지 자랑스럽게 얘기해 주시죠. 예.
독거노인 방문 봉사를 한번 해봤어요. 말동무도 해드리고 이제 밭일도 해드리고 밥도 지어드리는 이런 봉사를 했습니다.
이제 가서 어르신들하고 말동무를 하면 어르신들이 어떤 얘기들을 많이 하시던가요?
네. 이제 어르신들이 뭐 어디 아프다 뭐 이런데요.
보통 어디가 많이 아프시던가요?
뭐 약간 오늘은 좀 무릎이 아프다, 약간 이런 말씀을 좀 많이 하시더라고요.
무릎이 아프다, 예.
그리고 이제 뭐 학교 생활은 어떠냐 이제 그런 질문 좀 많이 해주셔서 약간 손자랑 대화하듯이 많이 대해주셔서.
네. 네.
저는 밑반찬을 직접 만들어서
만들어서.
문 앞에 놔드리고 다시 돌아가는 그런 봉사를 한번 했었고요. 이제 어르신들이 주로 많이 사시는 마을을 살리는 아이디어 공모전에 나갔었습니다. 마을이 발전되지 않은 마을을 찾아가서 뭐가 부족한지 아니면 뭐가 필요한지를 먼저 파악을 하고 그에 맞는 프로그램을 기획해보는 그런 공모전을 나갔었습니다. 딱 갔을 때 일단 쓰레기가 이곳저곳에 되게 많았고 공용으로 사용되는 쓰레기통은 없고 이런 일이 있어서 되게 막막했는데 이제 같이 팀원들이랑 얘기하다 보니까 이제 실제로 그 마을 회관 앞에 공동 쓰레기장이 설치가 되기도 하였고, 그리고 이렇게 조금만 손길이 닿으면은 발전을 할 수 있는 동네가 정말 많겠구나라는 생각도 많이 들었고 배울 점들이 많았던 것 같아요.
네, 굉장히 실질적인 도움을 드렸네요.
내가 생각하지 못했던 것을 다른 팀원들의 생각을 통해서 아, 이렇게도 생각할 수 있구나라는 되게 많은 다양한 점에서 많은 걸 배운 것 같습니다.
봉사활동을 너무 다양하게 하시지만 그래도 아무래도 나이대가 다르다 보니까 그 어르신들의 고충을 우리가 완전히 이해하기는 쉽진 않은데 희진 양 그래서 뭐 특별히 하고 있는 프로그램이 있다고 들었거든요.
저는 이제 실버센터에서 노인분들이 좀 거동이 불편하시잖아요. 좀 그런 걸 조금이나마 젊은 세대들이 조금 체험해보고 어떤 느낌인지 할 수 있는 그런 것들을 하고 있습니다.
그러면 이제 너무 사실 궁금한데 제가 한번 좀 이 자리에서 직접 체험을 해봐도 될까요?
노인 체험 용품이라고 해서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다 준비가 다 되셨거든요. 예, 예.
예.
근데 저는 가장 눈에 띄는 게 눈 침침한 거 약간 그런 거죠.
네, 네.
예.
이게 이제 녹내장이나 그런 걸 체험할 수 있는 거거든요. 구분이 안 돼요, 색깔이.
아, 약간 이런 느낌인 거잖아요. 아, 이게 진짜 실제로 녹내장이면 이렇다고요?
그렇습니다. 그러니까 색깔을 판별을 못 하시는 거죠. 가장 이제 생활에 불편하신 게 신호등도 그렇죠.
신호등이 안 보이시는구나.
예, 하여튼 그런 부분들이 있습니다.
이런 장갑은
아마 제가 알기로는 손이 미끄러우셔서 잘 못 집으시는 게 손이 많이 미끄러우신 걸 표현해드리려고.
저희 할머니 손이 진짜 미끄러웠거든요.
네, 그런 걸.
예, 그리고 굳은 살 많으셔가지고 그 냄비 뜨거우면 항상 할머니 부르고 할머니 냄비 좀 잡아달라고 와가지고.
좀 이상한데?
예. 좀 이상해요.
<laughs> 이건 이제 허리 목 굽히는 거. 그런 거 체험할 수 있는 거.
그러니까 이걸 입으면 어른들을 체험할 수 있는 거죠, 어르신들을.
그쵸. 이렇게 허리 목 굽으리시는 걸 이제 좀 체험할 수 있는 거죠.
예.
네.
한번 착용해 보겠습니다.
네. 터치해도 되는 거죠?
아, 그럼요, 얼마든지. 네.
<laughs>
네.
잠시만요. 잡아주세요.
네. 이게 근데 허리가 펴지지가 않네요, 잘.
네. 어깨도 조금 무거우실 거예요.
네. 아, 제가 또 운동하는 남자이기 때문에 이 정도는 사실.
<laughs> 네. 좀 꽉 할게요.
네, 좀 확 해주세요. 방송 각이 좀 나올 수 있도록. 네.
네, 이렇게 돼 있습니다.
아,
<laughs>
알겠다. 팔은 느낌이 확실히 와요.
이렇게 잘 구부리시는 게 네.
구부려지지가 않으니까 이게 어르신들이 아무래도 관절이 좀 이런 상태신 건가요?
네. 이제 어르신들이 아이고 허리야 하시잖아요.
아이고 허리야, 아이고 허리야.
네, 그런 느낌. 네, <laughs> 여기 있습니다. <laughs> 네네.
아, 요렇게.
근데 이제 저희 같은 경우들은 이렇게 구부리면은 안 무겁잖아요.
아,
허리도 괜찮고.
네, 네, 네.
근데 어르신들은 그게 아니고 여기가 뻣뻣하다는 느낌이 드시니까.
아, 이 벌써 목부터 압박이 와요.
네. 아, 네, 네. 여기 목도 아프시고.
네. 그러니까 어르신들 항상 이런 상태로 지금 걸으시는 거잖아요.
네, 그쵸.
그 물 한 잔 한번 먹어볼게요.
네. <laughs>
이렇게 어르신들이 할 때. 아, 이래서. <laughs> 이래서 어르신들이 허리를 그렇게 굽히시는구나, 물을 드실 때. 야. 근데 솔직히 이 정도는 아니지 않아요? 솔직히 이 정도라고 팔이?
아니, 꽉 해달라고 하셨죠.
네. 이게 물을.
<laughs>
네, 좀 꽉 해주세요. 아, 너무, 너무 좋은 체험이었고, 이렇게 쉬운 거를 그렇게 어렵게 이렇게 노인분들이 하실 생각을 하니까 조금 더 이해가 되는 것 같고, 1학년 때 다 이 실습을 한다고 들었거든요.
예, 그렇습니다. 우리 노인복지학 전공의 강점 중에 하나가 노인 생애체험관이 있습니다. 1학년 입학을 하게 되면 이제 어르신을 이해하는 그것이 가장 기초가 되겠죠. 그래서 그 과정을 꼭 거치도록 그렇게 안내를 하고 있습니다.
이렇게 봉사활동 많이 하시는 청년들은 처음 본 것 같거든요. 그럼 봉사활동이나 실습하다가 일어난 재미난 에피소드들도 좀 있을 것 같아요.
저희가 이제 어떤 활동을 준비해서 어르신들에게 활동을 같이 하려고 가는 거잖아요.
네.
근데 이제 나는 안 할 거다. 활동에 참여를 안 할 거다.
아, 난 안 하겠다.
네.
오긴 왔는데 안 하겠다.
네.
네.
그럼 이제 거기서 어르신 저희 한 번만 같이 해봐요. 아니면은 저희 저거 진짜 재밌는 활동인데 같이 해보면 안 될까요? 라고 아무리 말씀을 드려도 완전 완강하게 하기 싫다고 안 하겠다고 말씀하시는 경우가 꽤 있어서 최대한 설득해서 하시면 좋은데 이게 처음부터 완전히 안 하시겠다고 하시는 어르신들께서는 보통 끝까지 많이 안 하시더라고요. 그래서 그럴 땐 이제 어쩔 수 없이 어르신들이랑 대화를 하거나 아니면 이제 그런 식으로 넘어가죠. 그 활동을 못 하죠.
실버센터에서 만들기 프로그램을 진행을 했었어요. 하루는 레몬청을 만드는 날이었는데 어떤 어르신이 이제 나 하나 더 가져갈 수 없겠냐 이렇게 하시는데 제가 아, 저희가 하나밖에 못 드려가지고 하나밖에 못 가져가신다 그렇게 했는데 저한테 막 소리를 지르면서 화를 내시는 거예요. 그래서 어떻게 하지? 이렇게 하고 있었는데 같이 봉사하던 선배분이 갑자기 와서 왜 못 드리는지 처음부터 끝까지 다 설명을 드렸거든요, 어르신한테. 그랬더니 어르신이 아, 그랬냐고 하시면서 하시더라고요.
되게 섬세해야 되는구나. 네, 진짜로.
제가 이제 평소 목소리가 좀 작다 보니까 어르신분들께서 못 듣는 경우가 좀 많으세요.
아, 나 알지. 우리 할머니가 그랬거든요.
<laughs> 그래가지고 어르신이 하도 안 들리니까 이제 화를 한번 내셨던 그런 기억이 있습니다.
네. 아, 안 들린다고 화를 내셨구나.
좀 더 크게 말해. <laughs> 이렇게.
그러면은 그 우리 어르신들과의 커뮤니케이션에도 좀 노하우가 필요할 것 같은데 노하우 하나 좀 전수해 주시죠, 이 시간에.
저는 자식분들 얘기 먼저 물어봐요. 자식 자랑하시는 거 되게 좋아하시거든요.
가장 어르신들이 관심 있는 것부터 물어보는구나.
네, 네.
예.
그렇게 자식 먼저 물어보면 엄청 신나셔서 자식 자랑해주시면 그러면서 이제 좀 친해지는 그런 게 있어요.
네. 아, 굉장히 꿀팁이다. <laughs> 자식, 손자, 손녀 자랑 엄청 좋아하시잖아요.
네.
희진 학생이 이야기한 것도 굉장히 좋은 팁 중에 하나고요. 예를 들면 그 공간에 걸려있는 조그만 액자들, 또 조그만 물건들, 이런 것들이 사실은 대화를 나눌 수 있는 어떤 매체가 되거든요. TV 위에 얹혀있는 손주의 사진을 가리키면서 누군가요 할머니라고 물어보면 예, 얼굴이 확 밝아지셔요.
할머니 누구예요? 이렇게 약간, 예. 네.
예, 물론 주의할 게 있습니다.
네.
할아버님은 좀 가리키면 안 되고요.
할아버님? 아, 그러니까 어르신의 배우자분을 물어보면 안 되는구나.
<laughs> 예, 그럼 조금 이제, 예, 하여튼 뭐 대화는 됩니다.
예.
예, 되지만 제가 좀 재밌으라고 좀 이렇게 좀 농담을 했는데요.
네.
어쨌든 그런 매체들을 활용해서 대화를 하는 것이 굉장히 중요하고, 또 저희가 가지고 있는 오해 중에 하나가 어르신이 못 알아들을 때 목소리를 높이면 알아들을 것이다, 이런 생각들을 많이 하세요.
네. 네.
근데 정말 중요한 것은 또박또박 이야기하는 것이고요. 그리고 그분의 눈동자를 바라보고, 또 어르신이 잘 들리지 않을 때는 입모양을 보고 유추를 하세요. 그러니까 입모양이 보이도록, 그리고 어르신 눈동자를 바라보고 천천히 또박또박. 예를 들면 어르신 식사하셨어요? 라고 하는 것보다 어르신 식사하셨어요? 라고 이렇게 제스처를 이용하면 참 좋겠죠.
팁과 경험을 바탕으로 이 어르신들과 계속 이제 그 관계가 쌓이는 경우는 굉장히 또 보람을 느끼시는 경우들도 있겠어요.
사실은 우리가 어르신들에게 무엇을 주려고 갔었는데 그걸 통해서 또 우리가 변화를 합니다. 근데 그런 것들이 주거니 받거니 하는 것들이거든요. 근데 그런 변화들이 쌓이고 쌓이면 우리 아까 학생 말했듯이 마을이 변하고 또 그런 것들이 또 쌓이면 또 세상이 변하고 그런 과정 중에서 그 참여하는 모든 분들이 또 행복감을 느끼는 거겠죠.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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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우리도 변하고.
그렇습니다.
네.
예. <laughs>
알겠습니다. 저도 굉장히 재밌게 봤던 영화 중에 국제시장이라는 영화가 있는데 황정민 배우님이 가족을 위해서 이제 평생을 헌신을 하셨는데 막 독일도 갔다 오시고 베트남전도 갔다 오시고 그런데 이제 연세가 드시니까 가족들하고 또 자손들하고 소통이 안 되니까 더 마음을 닫으시고 화만 내시고 이런 경우들이 굉장히 많은 것 같아요.
네.
그래서 어르신들이 마음을 여는 법이나 감정을 표출하는 방법이 좀 서투신 경우가 많은 것 같다.
네, 네.
이런 부분에 대해서는 좀 어떻게 생각하실까요?
어르신들께서는 저희가 갖지 못한 지혜로움이 되게 많으신 것 같아요.
네.
그래서 그런 생활의 지혜 같은 것도 되게 많이 배웠다고 생각합니다.
대부분 다 이제 내가 더 살아서 뭐하나
아,
그렇게 부정적인 말씀을 하시면서도 또 더 보기를 바라시는 게 많거든요.
네.
예.
교수님이 그래서 나이 듦에 대해서 나누고 싶은 이야기가 있으시다고.
우리가 인생 이모작이라는 이야기도 있듯이 <laughs> 네, 뭐 단순히 뭐 일을 더하라는 의미보다도 노인이 되었지만 계속 성장하고 변화하고 또 그 가치를 인정받으시면서 본인이 하고 싶었던 것들 이런 것들을 할 수 있는 어떤 그런 부분들이 지원이 돼야 될 것 같아요.
인생 이모작, 네. 오랜만에 들어보네요. <laughs> 인생 이모작. 네.
예, 제가 봤던 영화 중에 기억나는 게 아마 로버트 드니로가 나온 인턴이라는 영화가 있습니다.
아, 명작이죠. 굉장히 명작이죠.
예, 굉장히 많이들 보셨죠?
네.
예, 나이 들어간다는 것 자체가 어떤 부담이나 짐이 아니라 사회의 어떤 중요한 자원으로 본인이 가지고 있는 어떤 경험들, 지혜들 이런 것들을 나누어 줄 수 있는 어떤 소중한 존재가 아닌가 이런 생각들이 많이 들고요. 그 과정에서 또 우리 학생들이 많은 또 기여를 했으면 좋겠습니다.
그 어르신들이 희생을 굉장히 많이 하셨는데 살아오고 헌신하셨던 것들에 비해서 열악한 환경에 놓이신 경우들이 굉장히 많으신 것 같거든요.
어르신 세대 때는 자기가 희생하고 헌신하는 게 정말 당연하다고 생각을 했고 그게 자식들한테 가잖아요. 그러니까 자기 노후를 준비할 시간이 많이 없어서 지금 열악한 환경에서 생활을 하시는 어르신분들이 많은 것 같습니다.
저는 이제 또 나라에서 이제 이분들에게 대한 뭔가 좀 정책이나 보상이 있어야 되는데 그런 게 없어가지고 지금 이렇게 좀 어렵게 사시는 것 같다라고 생각합니다.
국가적인 복지 정책들도 너무 부족하다는 말씀이시죠?
그러니까 이게 우리가 노인을 어떻게 바라보느냐는 관점인데, 사실 우리 노인복지법에 보면 노인을 국가사회의 발전을 위하여 기여하여 온 자라고 규정을 하고 있고, 따라서 존중받아야 되고 국가와 지방자치단체는 어르신의 복지보건의 증진을 위해서 힘써야 한다. 뭐 이런 규정이 있습니다. 그러니까 어르신하면 우리가 생각하고 있는 어떤 그런 피동적인 모습이 아니라 우리가 굉장히 적극적인 그런 모습들을 가지고 있고, 또 우리가 많은 것들을 지원해야만 한다. 이렇게 생각을 해볼 수가 있겠죠.
아무래도 이제 오랜 시간을 살아오신 분들이다 보니까 관록이라든가 경험이라든가 훨씬 더 성숙한 부분들이 많이 있을 것 같은데 이분들의 장점을 살리실 수 있도록 좀 어떻게 우리가 좀 도울 수 있을지.
최근 드라마의 이상한 변호사 우영우 혹시 보시는지 모르겠는데, 네, 동투더그 드라마 <laughs> 네, 그거 있는데 거기에서 짬에서 나온 묘수라고 하는 그 대사가 있어요.
우 to the 영 to the 우.
이제 아무래도 경험이죠, 경험. 저희 같은 젊은 세대들은 뭔가 하나의 문제가 생기면 딱 하나만 보는 경향이 있는데 어르신들은 이제 넓게 바라보시고 문제를 해결하시려고 하거든요. 좀 그런 점에서 좀 저희가 배울 게 많지 않나라는 생각이 듭니다.
확실히 저희보다 살아온 날들이 많으시고 그 동안에 느끼신 경험과 감정들이 훨씬 더 많으실 거라고 생각해요. 그래서 거기서 우러나오는 지혜로움 같은 경우에는 젊은 세대들이 알 수 없는 것들이 많다고 생각하기 때문에 그거를 장점이라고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교수님이 혹시 느끼신 부분들도 있을까요?
글쎄요, 어르신들도 우리가 이제 개별적인 존재이고 각각 특성들이 다양하게 있습니다. 각 지금 어르신들의 어떤 모습을 한마디로 요약하면 저는 사랑이 아닐까 생각을 해요. 그러니까 본인의 삶에 대한 사랑도 있고, 어떤 가족들, 또 지역들, 이런 데에 대해서 무한한 끊임없는 그런 사랑들을 가지고 있는 존재다.
단순하게 우리가 어르신을 돕는다라는 개념보다는 새롭게 시작하시는 어르신들의 인생을 우리가 시작할 수 있게끔 서포트한다는 느낌을 많이 받았거든요.
저는 이제 큰 꿈을 갖고 있긴 한데 저만의 복지관을 세우는 게 저의 가장 큰 꿈이에요. 그 큰 복지관에서 노인분들에게 제2의 인생을 이제 제공해드리는 복지 서비스를 하고 싶은 게 저희 이제 목표입니다.
네.
일단은 제2의 인생을 시작하려면 보통 마음가짐이 가장 중요하다고 생각하거든요. 그래서 그 마음에 자신감을 불어 넣어주고 뭔가 새로운 시작을 할 때 두렵지 않을 수 있도록 그거를 좀 더 케어해주는 사람이 되고 싶다고 생각했습니다.
그러니까 핀란드.
그 호그백 마을이라고 치매 마을이 있어요.
아, 들어본 것 같아.
네, 거기에 이제 사회복지사분들이 다 그 마을에 있으시고 진짜 뭐 마트 같은 곳이면은 마트 점원인 것처럼 하시고 뭐 그런 것들 저희 나라 그렇게 실현을 하게 된다면 좋지 않을까라는 생각도 합니다.
예.
마을 시설을 마을처럼 꾸며놨어요. 그래서 어르신들이 배회를 하시면서 마주하게 되는 상점들 또는 뭐 미용실들, 여기서 곳곳에서 이제 우리 복지사들이 일을 합니다. 비록 치매가 걸리시고 인지기능이 떨어져 계시지만 이 어르신이 여생을 본인이 하고 싶은 것, 본인답게 늙어갈 수 있도록 그런 공간을 꾸미고 관련된 서비스를 제공하고 있는 대표적인 사례입니다.
노인분들의 제2의 인생을 돕기 위해 보람 있었던 경험들이 있으시다고 제가 들었거든요.
항상 요양원 봉사를 매주 갔었으니까 이제 원래는 사람을 기억 못 하시는 정도인데 제가 매주 찾아가니까 제 이름을 불러주시더라고요. 그래서 그때 되게 가슴이 좀 찡했던 게 있어요. 네.
이제 제가 독거노인 봉사를 이제 갔었는데 할머니께서 이제 스마트폰 사용하시는 게 좀 어려우시잖아요. 근데 이제 할머니께 이제 셀카 찍는 법을 한번 알려드렸어요.
아, 중요해.
네. <laughs> 같이 사진도 찍고 그 사진을 인화해가지고 할머니 방에다가 딱 이제 놔뒀거든요.
진짜 중요해. 네.
근데 이제 할머니가 또 너무 좋아하시고 해서 저 이제 또 저를 기억한다는 것도 있고.
네. 심지어 그 셀카 스노우 어플 가르쳐 드렸다고.
네, 스노우플로 스티커해서 <laughs> 찍은 게.
네. 네. 아니, 어르신들이 제2 인생 살아갈 때 이 전자기기의 장벽들이 분명히 있을 것 같거든요. 너무 의미 있었던 일인 것 같고.
제가 생각나는 게 경로당에 계신 분들 대상으로 한글 교실을 했던 게 기억이 납니다. 근데 단순히 한글만 알려드린 것이 아니라 각자 시를 써서 실제 시집을 발간하는 그런 지원들을 했던 사업들이 있고요. 굉장히 재밌는 시들도 많았던 것 같아요. 두 줄짜리 시입니다. 좀 아는 사람입니다. 부디 건강하세요. 제목이 뭘까요?
좀 아는 사람입니다.
예, 부디 건강하세요.
부디 건강하세요.
예, 제목 남편. 그 두 줄짜리 시를 읽으면서 제가 굉장히 많은 생각을 했습니다. 예, 저를 좀 돌아보고요.
아니, 어떤 부분을 돌아보신 거죠, 대체? 네.
<laughs> 국가에서 또는 복지관에서 사업들을 하려고 하지만 정말 소중한 것들은 가족 간에 있는 것 같아요.
각자만의 최종 꿈이 또 있을 것 같거든요.
저는 꿈이 사회복지 분야에서 높은 직위를 가진 사람이 꿈인데요.
네.
예를 들어서 약간 보건복지부 장관 같은 그런 높은 직위에 있는 그렇습니다.
아, 보건복지부 장관. 네. 최고까지 올라가겠다. 네. 그래서 나중에 보건복지부 장관 되시면은 저를 꼭 기억하셔야 됩니다.
노력해 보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네.
우리 그 희진 양은 최종 꿈이 뭘까요?
저는 치매와 관련된 일을 하고 싶고 또 정책적으로도 조금 네, 그쪽으로도 좀 하고 싶은 마음이 있습니다.
치매와 관련된 일들.
교수님, 오늘 제자들과 함께 이야기를 나눠봤는데 저희 청년들에게 들려주고 싶은 성경 구절이 있으시다고요?
예, 백발은 영화의 명류관이라 공의로운 길에서 얻으리라 라는 말씀이 있는데요.
네.
그러니까 나이가 들어간다는 것은 뭐라고 할까요? 승리고 또 축복이다라는 말씀이 될 것 같습니다. 그 길에서 우리 학생들이 어르신들에게 행복과 또 기쁨을 드리는 그 과정에 참여하기를 바랍니다.
네. 아, 너무 감사합니다. 박수 한번 드리겠습니다. 네. 네, 오늘은 진정한 세대 공감, 우리 노인복지를 꿈꾸는 노인복지학 전공 친구들과 함께 만나봤는데요. 정말 우리나라가 앞으로 세대 간의 갈등이 많이 줄어들고 젊은이들도 어르신들을 공경할 수 있고 어르신들도 삶의 지혜를 젊은이들에게 전수해 줄 수 있는 진정한 세대 공감이 이루어지기를 바라는 마음에서 오늘 청년백서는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함께해 주셔서 너무 감사드립니다. 박수 한번 주시죠. 네.
이 프로그램은 여러분의 미디어 선교 후원으로 제작되었습니다. 선교는 사명, 후원은 동역. 당신도 복음을 전할 수 있습니다. 선교 후원 02-6333-1003번.